이재명 대통령 시대 개막, 시니어와 자녀 세대가 꼭 알아야 할 새 부동산 시장 변화. 서울 도봉구에 거주하는 칠십이 세 김영호 어르신은 최근 사위와 함께 부동산 뉴스를 자주 챙겨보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시대가 시작됐다는데 이제 집값은 또 어떻게 되는 거야? 라고 묻는 사위의 말에 김 어르신도 고민이 깊어졌습니다. 과연 앞으로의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흘러갈까요? 지금부터 시니어와 자녀 세대가 함께 준비해야 할 실전 대응법을 쉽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 이번 정권의 가장 큰 특징은 과거 진보 정권들과는 조금 결이 다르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이재명 대통령은 선거 직전 라디오 방송에서도 역사적으로 부동산은 상승해 온 것이 사실이며 앞으로도 안정적인 상승을 희망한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즉, 과도한 세금 중과나 억제 정책보다는 시장 흐름을 인정하면서 안정적인 조정 속에 상승 흐름을 용인하겠다는 입장을 나타낸 것입니다. 이러한 정책적 기조는 이미 여러 정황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다주택자 중과세, 보유세 강화, 대출 규제 강화 등으로 시장을 억누르려 했던 반면 이번에는 세제 완화와 규제 완화가 점진적으로 진행되고 있어 실수요자와 자녀 세대 입장에서는 오히려 내 집 마련 기회가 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게다가 금리도 중요한 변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충남 아산시에 거주하는 육십구 세 김명숙 할머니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젠 은행 이자도 많이 내려가서 대출이 조금만 풀리면 젊은 애들도 집을 살 용기가 좀 나는 것 같아요. 실제로 한국은행은 올해 들어 기준금리를 이미 두 차례 인하했고 추가 인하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대출 부담 때문에 망설이던 무주택 실수요자에게는 분명히 숨통이 트이는 상황입니다. 물론 모든 지역이 똑같이 움직이지는 않습니다. 서울 강남구 압구정동에 사는 칠십오 세 유정순 어르신은 이렇게 덧붙입니다. 강남 같은 데는 규제에도 오르고 안 해도 오르는 것 같아. 그냥 가진 사람이 계속 버티는 거지. 이처럼 서울 핵심 상급지 강남 삼 구, 용산 등은 여전히 매물 부족과 자산가 중심 수요로 인해 가격이 지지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지역은 보유세 전가 현상, 임대료 인상, 규제 회피 수요가 계속 쌓이면서 가격을 끌어올리는 구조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반면 수도권 외곽과 지방은 사정이 다릅니다. 경기 평택시에 거주하는 육십육 세 조기철 어르신은 이렇게 조언합니다. 지방은 진짜 살 사람이 없어. 가격 낮춰도 보러 오는 사람이 없는 게 문제야. 지방의 경우 수요 자체가 실종되는 거래 절벽이 장기화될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서울처럼 약간만 가격을 조정하면 거래가 터지는 구조와는 확연히 다릅니다. 이처럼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부동산 시장의 최대 변수는 결국 금리 인하 속도와 대출 규제 조정폭입니다. 정부가 가산금리를 높여 사실상 대출 문턱을 유지하고 있으나 기준금리가 추가 인하될 경우 삼 퍼센트대 중후반이었던 실질 대출금리가 삼 퍼센트 초반까지 낮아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무주택 실수요층의 매수세가 본격적으로 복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결국 시니어와 자녀 세대가 함께 내 집 마련 전략을 짤 때는 다음과 같은 실전 기준이 필요합니다. 첫째, 서울 핵심 지역은 지금이라도 빠르게 접근하는 게 유리하다. 특히 준신축 대형 평형 등 상대적 저평가 구간을 활용하면 이후 가격 상승 여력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둘째, 비강남권 거주선호 지역은 투기 과열지구 지정 전에 선제적 진입이 유리할 수 있다. 마포, 성동, 광진, 강동 등 중간 선호지구는 추후 추가 규제 위험이 존재합니다. 셋째, 예산이 제한적일 경우엔 지방 외곽보단 서울 외곽 새 아파트가 상대적으로 안전하다. 노원, 도봉, 강북 등은 재건축 부담이 크고 사업성 확보가 어렵기 때문에 중소형 새 아파트를 중심으로 접근하는 게 현실적입니다. 시니어를 위한 이천이십오 하반기 부동산 전망, 이재명 정부 재정 확대, 수도권 신산업 변화까지. 경기 평택시에 거주하는 칠십사 세 윤경자 할머니는 최근 아들 내외와 부동산 이야기를 자주 나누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새로 취임했다던데 이제 집값은 어떻게 되는 거야? 아들은 손쉽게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만큼 지금 부동산 시장은 여러 가지 복잡한 변수들이 동시에 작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번 정부는 과거 진보 정권과는 부동산 정책 방향이 조금 다릅니다. 이재명 대통령 본인도 선거 직전 라디오 인터뷰에서 역사적으로 부동산은 장기적으로 상승해왔고 무리한 억제보다는 안정적인 흐름을 지켜보겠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이는 세금이나 대출 등으로 억지로 집값을 누르던 기존 방식과는 선을 긋겠다는 신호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이 우려하는 요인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재정 확대입니다. 충북 청주에 거주하는 육십구 세 정광호 어르신은 이 정부 들어 돈을 푼다는 얘기가 자주 들려오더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이재명 정부는 출범 직후 이십조 원 규모의 추가 경정 예산을 편성했고 앞으로도 필요한 경우 적극적인 재정 투입을 예고했습니다. 이처럼 재정 지출이 늘어나면 경제 성장률에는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 수 있지만 동시에 시중 유동성이 늘어나면서 부동산 등 실물 자산 가격이 다시 오를 위험도 함께 커집니다. 코로나 시기에도 비슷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정부가 유동성을 대거 공급하자 전국적으로 주식과 부동산이 동반 상승했던 것을 우리는 이미 경험했습니다. 더구나 금리 인하도 집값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경남 창원시에 거주하는 칠십이 세 박인숙 할머니는 요즘 이자가 조금씩 내린다는데 우리 손주들도 대출받아서 집 사는 게 조금 수월해질까? 라고 기대를 나타냈습니다. 한국은행은 이미 기준금리를 연이어 인하했고 앞으로도 추가 인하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기준금리가 낮아지면 대출 부담이 줄어들고 실수요자들의 구매 여력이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부동산 시장은 단순히 금리나 규제만으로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수도권 산업 구조 자체가 빠르게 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경기 용인시에 거주하는 육십팔 세 조명호 어르신은 이렇게 덧붙입니다. 삼성, 현대차, 에스케이 같은 대기업이 수도권에 엄청난 공장을 짓고 있더라고. 옛날 공장하고 다르대. 사람 손이 거의 안 간다던데? 실제로 에이아이와 로봇 자동화 기술이 급속히 발전하면서 수도권 평택, 화성, 용인 일대에는 무인 스마트 공장, 이른바 다크팩토리가 들어서고 있습니다. 미국, 중국에서도 이미 이런 흐름은 본격화되고 있으며 우리나라 대기업들도 이 대열에 적극 합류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수도권 일부 지역은 대규모 산업 클러스터 중심으로 개발이 집중되면서 주거 수요와 부동산 가치가 장기적으로 뒷받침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부동산 시장을 바라볼 때 시니어와 자녀 세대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핵심 변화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정부가 강제 규제를 자제하고 유동성을 공급하는 기조를 보이고 있다. 이로 인해 서울 수도권 핵심지 가격은 중장기적 상승 여력을 가질 수 있다. 둘째, 금리 인하와 재정 투입이 맞물리면서 실수요층의 내 집 마련 환경은 다소 유리해지고 있다. 특히 자녀 세대 입장에서는 대출 부담이 일부 완화되는 시기를 적극 활용할 수 있다. 셋째, 수도권 산업구조 재편으로 인해 평택, 화성, 용인 등 신산업 클러스터 지역은 장기적 주거 수요가 뒷받침될 가능성이 있다. 시니어 세대도 이런 성장축 이동을 이해할 필요가 있다. 넷째, 지방은 여전히 수요 공백 구간이 존재하므로 단순 저가 매수보다 수요 기반을 먼저 파악해야 한다. 지방 도심과 외곽은 투자 안전판이 다르다. 에이아이 로봇 시대의 수도권 부동산 변화, 시니어가 꼭 알아야 할 새로운 변수. 경기도 군포시에 거주하는 칠십삼 세 윤미자 할머니는 최근 며느리와 부동산 이야기를 나누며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이제 용인, 화성, 평택에 큰 공장들이 계속 생긴다는데 집값이 앞으로 더 오를까? 아니면 위험할까? 이 질문은 요즘 시니어 세대뿐 아니라 자녀 세대까지 가장 많이 궁금해하는 부동산 고민이 되었습니다. 사실 지금 수도권에서 벌어지고 있는 변화는 단순한 부동산 경기 흐름 이상의 큰 흐름과 맞닿아 있습니다. 과거처럼 단순히 새 공장이 들어서고 직원들이 몰려와서 주택 수요가 늘어나는 그런 시대적 공식이 더 이상 작동하지 않을 가능성이 점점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대기업들이 대규모 첨단 공장을 새로 지으면서도 이제는 사람을 적게 뽑고 있기 때문입니다. 경북 구미시에 거주하는 칠십 세 김선구 어르신은 이제는 공장에도 사람이 거의 필요 없다고 하더라며 변화의 속도를 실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엠에스, 삼성, 에스케이, 엘지 같은 글로벌 대기업들은 공장 자동화를 급속히 추진 중입니다. 이른바 다크 팩토리라는 무인 공장이 속속 등장하고 있으며 사람 대신 에이아이와 로봇이 대부분의 업무를 맡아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엠에스는 최근 오천 명 가까운 직원을 구조조정하면서 소프트웨어 개발자까지 대거 해고했습니다. 이제는 에이아이가 코딩까지 대신하는 시대가 도래한 것입니다. 이러한 산업 구조 변화는 수도권 부동산 수요의 구조까지 뒤흔들 수 있습니다.
경기 평택시, 용인시, 화성시 등의 대형 산업 클러스터가 들어서고 있지만 과거처럼 공장 근로자 가족 수요가 집단적으로 몰리는 시대는 아닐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일부 신도시 신규 아파트의 완판 흐름도 과거만큼 활기를 띠지 못할 가능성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와 동시에 부동산 시장에는 또 다른 변화 신호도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부동산을 강하게 억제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여러 차례 밝혔습니다. 경기 남양주시 거주하는 육십구 세 최성규 어르신은 세금으로 눌러도 결국 못 잡는다고 하더라고라며 최근 정부 기조를 설명했습니다. 실제로 세금이나 대출 규제로 억누르는 방식은 부작용이 많다는 판단 속에 현 정부는 재정 투입과 경기 부양에 좀 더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여기에 한국은행의 금리 인하 흐름까지 가세하고 있습니다. 서울 강동구에 거주하는 칠십오 세 오명자 할머니는 요즘 은행 이자가 또 떨어진다는데 그럼 대출받아서 집 사는 사람들이 또 늘겠지라며 금리 변화를 민감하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기준금리가 내려가면 시중 대출금리가 동반 하락하면서 내 집 마련 수요가 다시 살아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시니어 세대와 자녀 세대 모두 반드시 알아두어야 할 핵심 변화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에이아이 로봇 자동화로 수도권 신산업 벨트 수요의 양상이 바뀌고 있다. 평택, 화성, 용인 등의 첨단 클러스터 지역이라도 인구 유입폭은 과거와 다를 수 있다. 둘째, 정부는 세금 억제보다는 경기 부양형 재정 정책에 무게를 두고 있다. 부동산 시장의 상승 여력을 계속 제공할 수 있는 구조다. 셋째, 기준금리 인하 흐름이 내 집 마련 수요를 다시 자극할 가능성이 있다. 실수요층은 대출금리 변화 타이밍을 면밀히 살펴야 한다. 넷째, 에이아이 시대에 따라 판교 분당 등 소프트웨어 중심 지역도 일부 수요 조정 가능성을 염두에 둘 필요가 있다. 다섯째, 지방은 수요 자체가 줄어드는 경우가 있어 보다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 단순 가격 저점보다는 인구 산업 수요 변화가 먼저다.